네, 안녕하세요. 2022년 8월 12일입니다. 오늘도 전형적인 약세장의 모습을 띄었죠. 그래갖고 시황은 또 생략을 하겠습니다. 시황은 어쨌든 다음 주부터 이제 뭔가 이제 그 실적 발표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죠. 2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 실적 발표의 영향권에서 이제 벗어나서 이제 그동안 새로운 재료들이 나와야 될 밀린 숙제를 할 종목들이 실적 발표 이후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 다다음 주까지 실적 발표를 하면서 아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제 예상에는 빠르면 빠른 종목은 다음 주 후반부터 종목이 이제 좀 하락을 할 확률이 좀 높아지죠. 그리고 좀 시세가 있는 종목은 그 다음 주까지, 그러니까 날짜로 따지면은 한 26일까지, 26일, 거의 26일이나 25일, 한 요때까지 이제 그 시세를 좀 줄 수도 있겠죠. 어쨌든 다음 주부터 좀 시비가 갈릴 것 같습니다. 시비는 다음 주부터 조금씩 이제 갈리기 시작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상승이 계속 상승만 하겠습니까? 어쨌든 하락이 올 거고, 그때쯤에 이제 포지션, 그럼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이제 종목에 대해서 오늘도 빨리빨리 얘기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은 이 실적 뭔가 재료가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다 미루고 있기 때문에 종목을 그래도 압축해서 15종목이든 20종목이든 빨리빨리 보는 게 중요해요. 자, DB하이텍이 있습니다. DB하이텍이 기사가 하나 나왔죠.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죠? 여기 이제 실적으로 물적 분할 악재 해소할까? 물적 분할이요. 그러니까 DB하이텍이 이제 6분기 연속 실적 최대 실적이에요. 그냥 엄청난 실적이죠. 그런데 반도체 관련 회사인데 이제 물적 분할이라는 악재를 했어요. 악재가 나왔죠. 그래갖고 지금 폭락을 한 주식인데 내용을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부분, 지난달 7월 10일 DB하이텍은 반도체 설계사업부, 이게 이제 시스템 반도체 얘기하는 거죠. 그죠? 파운드리 회사들.
요걸 물적 분할을 해서 요거에 의해서 15.7%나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 그래서 장중 52주 신저가인 42,000원을 기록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제 핵심 사업인 이 반도체 설계 사업, 이거 이제 삼성전자나 이제 이런 데서 이제 TSMC 그런 부분에 매출을 뺏어오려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금 강조되고 있는데 이거를 물적 분할한다. 그래서 DB하이텍 주가에 악영향을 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물적 분할이 지금 굉장히 도마에 올랐죠. 그렇습니다. 근데 실적은 6분기 연속 최대 실적이에요. 네, 굉장하죠. 네, 그럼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그걸 다 미리 알았죠. 미리 알아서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발표하는 날 이제 미리 알고 다 빠졌죠. 이렇게 폭탄을 맞은 거죠. 그 다음에 계속 이제 하락하다가, 좀 낙폭 과대인 부분도 있겠죠. 그래갖고 지금 반등을 오늘 좀 줬어요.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런 주식이, 그래도 요번 이 상승 구간에 한 요 정도까지 한번 해먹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한 요 정도 보이죠. 물론 잘 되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 우선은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은 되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이 하락한 다음에 이렇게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물론 상승해서 물적 분할을 한다면 주가가 유지된다라는 거를 확신할 수는 없죠. 그럼 나추에 빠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한번 이런 최대 실적이라는 호재를 안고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도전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한번, 물론 잘 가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열어놓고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낙폭 과대주들을 조금 가져와 봤어요. 낙폭 과대주. 과대가 된 거는 나름대로 그 차원이 다 다르겠죠. 그런데 이런 물적 분할로 인해서 지금 낙폭 과대가 됐는데 실적은 최대 실적이 나온다. 그렇죠? 한번 뭔가 또 해먹을 수도 있는 여건이 되죠. DB하이텍이었습니다. 네, 낙폭 과대주 중에 이제 NCN도 한번 보죠. NCN도 조금씩 고개를 들려고 그러죠. 이제 자회사 상장이라는 그런 발표 후에 계속 급락을 했다가 계속 골드크로스가 나서 가고 있죠. 근데 약간 이렇게 양봉으로 살짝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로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한 여기까지 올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충 여기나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물론 가격을 유지할지 안 할지는 그 이후의 모습인데 NCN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살살살살 올리죠. 요번 상승에 왜 이런 게 나올 수 있냐면 지수가 그래도 바닥에서 15% 정도, 종합지수가 15% 정도 바닥에서 상승을 했죠. 이 상승한 거에 의해서 그동안 낙폭과대주 중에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 회사는 이렇게까지 낙폭할 이유, 그러니까 떨어질 이유가 없다 하면은 이럴 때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수급면에서는 이 부분에서 매집한 사람이 뭐 한 여기서 던지면 괜찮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급의 원리에서도 한번 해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뭔가 이유를 붙이면 이렇게 한번 해먹을 수가 있다. 여기서. 그렇죠? 예, 그래서 NCN 좋은 거예요. 이런 차트들 잘 봐야 돼요. 이런 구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NCN이었습니다. 예, 유틸렉스 바이오 회사인데요. 이것도 낙폭 과대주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끊임없는 하락을 했어요. 끊임없는 하락을 했는데 그나마 조금 지지를 하는 듯 하면서 지금 여기서 조금 뭐 물론 이제 뭐 오늘 반등을 살짝 주긴 줬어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이제 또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낙폭 과대주들이 지수가 올라감으로써 한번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과대 좀 폭이 된다 이거죠. 이 주식을 한번 주봉으로 보면 엄청 빠졌거든요. 물론 이제 결과물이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여기까지 쭉 빠졌는데요. 그렇죠? 약간 바닥을 조금 지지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봉상에 여기까지. 좀 보이죠? 그래서 뭐 이런 데서 과감히 그냥 던지면 돼요. 이런 데서. 그러면 이제 이런 주식 같은 경우 이렇게 떨어지면서 매집을 했다라고 할 수 있죠. 아까도 했지만 종합지수가 올라가서 이런 주식들이 한번 해먹을 수도 있다. 물론 안 해먹을 수도 있지만 이런 거는 손절가를 꼭 정하고 하셔야 돼요. 손절가를 꼭 정하고 하셔라. 손절가를 정하지 않으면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물론 지금 지수 반등에 의해서 약간 이렇게 좀 뭔가 브레이크를 잡는 듯한 그런 모습 나와도 또 다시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다. 그래서 손절가를 꼭 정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낙폭 과대주를 할 때 손절가를 정하는 거는 기본이에요, 기본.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그 정도의 기본은 알고 계시죠? 예, 꼭 명심하시고 매매하실 때. 이 주식도 지금 그동안 계속 여기서 꿀렁대면서 이렇게 수렴을 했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수렴을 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인데요. 근데 도지가 나왔죠. 도지가 나왔어요. 도지가. 오르비텍 그동안 계속 그 호재들이 있었는데 그 호재들을 품고서 못 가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한번 시황, 종합시황이 급등하면서 한번 이제 분출할 수도 있습니다. 오르비텍 차트 굉장히 좋아요. 물론 다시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별표 2개 하겠습니다. 오르비텍 차트 좋네요. 그 도지가 나왔죠. 방향성을 잡으려고. 오르비텍 차트 좋네요. 네, 얼라인드도 뭐 좀 종가에 좀 올리는 것 같아서 우선 뭐 한번 갖고 왔습니다. 그렇죠? 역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추세를 살리고 있어요. 지금 주식들이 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 고점을 뚫은 것 같네요. 그래서 이 고점을 뚫으러 한번 도전할 수 있겠죠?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이 주식. 얼라인드도 한번 좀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는 위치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보시라고 갖고 와봤어요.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들이 다 턱 갖다 대기만 하면 그냥 막 분출을 한 방을 하든 두 방을 막 하려는 주식들이 많아요. delay된 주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던 주식들을 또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스맥도 한번 보죠. 스맥도 오늘 좀 갈 줄 알았는데 오늘 안 갔죠. 그 차트는 뭐 다 살려놨어요. 스맥도 보시면 차트는 뭐 다 살려놨다고 봐야죠. 그죠? 괜찮습니다. 위로는 뭐 여기 이 수렴 구간이 어디선가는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사실은 이제 이런 구간에서부터 벗어나려고 뭔가 계속 이제 그러한 뭐 모습을 그리고 가는 거죠. 수렴을 하면서 이렇게. 그죠? 사실 이제 이렇게 한 방이 남았다라는 그런 그 심증은 오죠. 추세를 봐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좋은 거예요. 이런 주식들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웬만히 좀 갈만한 주식들은 이 지금 현재 이런 장기 이평선들 위에서 이제 꿀렁꿀렁 거리면서 한 방 가고 또 눌렸다 또 가고 이런 차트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1단 상승을 하려고 그래요. 1단 이후에 이렇게 한번 튀고 또 튀고 모였다. 1단 튀고 또 조정 주고 2단 튀고. 고바이오랩도 한번 보죠. 바이오 회사. 고바이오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격 조정 후에 이 쌍바닥 찍고요. 그러면 쭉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나올 때가 됐어요. 이런 게 한 방이든 두 방이든 그렇죠? 고바이오랩도 그렇습니다. 지금 다 이렇게 뭔가 이런 식의 차트들이 한두 방씩 남았다. 그래서 주식을 지금 이런 주식들을 많이 볼수록 좋죠. 근데 저는 이제 보던 거 위주로 봐드리는 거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하려면은 한 50개는 최소한 할 수 있겠는데 그렇게까지 길게 할 수가 없죠, 방송을. 네, 그렇습니다. 고바이오랩이었습니다. 네, 삼정펄프도 계속 꼬리 달면서 지금 가고 있죠. 어쨌든 꼬리는 달아도 계속 가고 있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이 꼬리를 한 번은 치고서 이렇게 쭉 나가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꼬리를 보시면 꼬리가 한 개, 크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 정도는 볼 수 있죠. 이것도 잔챙이들도 엄청 많아요. 갈 때는 이렇게 한 방, 두 방 정도도 갈 수 있겠네요. 그때 꼬리를 안 달아야 되겠죠. 물론 꼬리 또 달면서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상향의 그러한 모습을 띠고 있는 건 맞습니다. 삼정펄프, 예. 죽은 차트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삼정펄프. 아센디오, 전에 키위 미디어죠. 예, 상호를 바꾸면서 이제 새로 탈바꿈을 하는데 차트를 다 죽여놨죠. 예, 여기서 차트를 완전 죽여놨어요. 그래서 갈 데도 못 가고. 그리고서는 이렇게 두 개를 양봉을 길게 내놨죠. 4%, 4%씩 상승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선 위에 이제 장기 이평선을 뚫어놨기 때문에 그냥 갈 수도 있고요. 그냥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눌렀다가, 눌렀다가, 하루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차트는 뭐 눌렀다 가면 더 강하겠죠. 이 얘네들 스타일을 봤을 때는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갈 수 있겠습니다. 눌렀다가. 그다음 화요일이나 뭐 이때쯤에 괜찮죠. 뭐 새로운 작품이 또 얘네가 뭐 방송한다고 그럽니다. 마동석 주연의 뭐 어쩌고. 그래서 그런 거가 또 잘 되려고 하나 봅니다. 예, 아센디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 차트를 보시면 한번 해먹으려는 그런 게 보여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쨌든 주가 부양을 한번 하려는 그런 의지들이 보이죠. 뭐 세력과 짜고 하는지 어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냥 계속 지켜보는데 한번 할 것 같긴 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션 브릿지입니다. 한번 볼게요. 오션 브릿지도, 아, 그렇죠. 아, 참 애매하네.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바닥도 찍고 가다가 여기서 가졌어야 되는데 또 눌렀죠. 네, 누를 수도 있습니다. 눌렀다가 다시 뭐 갈 수 있겠죠. 갔다 또 누르겠죠. 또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 이런 긴 양봉들이 나올 때까지는 사실은 좀 그래요. 지금 봉들이 거의 비슷하죠. 누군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단봉들인데 이런 긴 봉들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시세를 분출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죠. 그죠? 시세, 거래량도 물론 이제 봉이 길어지면 거래량도 늘어날 확률이 높죠. 그렇죠. 시세 분출을 조만간 하겠죠. 오션 브릿지였습니다. 포메탈도 한번 가야 될 주식인데 참 안 가죠. 예, 그래도 차트는 뭐 망가뜨리진 않아요. 보시면. 그래서 요번에 한번 또 도지가 또 나왔네요. 한번 속아볼까요? 도지가 나와서 방향성을 상방이든 하방이든 한번 잡으려고 하네요. 그렇죠? 이럴 때 재수 좋으면 물론 하방으로 갈 확률도 2분의 1이죠. 네, 그렇습니다. 상방으로 갔다 하면은 뭐 이렇게 한 방이든 두 방이든 가겠죠. 그래서 포메탈, 네, 포메탈도 차트 좋아요. 또 거기다 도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지금 우리나라 이 그 국방 관련된 이런 방산회사들 매출이 엄청납니다. 방산회사들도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뭐 어디서든 뭐 방송을 하긴 해야 될 텐데 매출이 괜찮아요. 그래서 현대 로템을 기준으로 해서 한화부터 해서 괜찮습니다. 네, 현대 퓨처넷도 오늘 좀 상승을 했죠. 네, 상승을 하다가 또 눌렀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누르다가 언젠간 가요. 언젠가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언젠간 갑니다. 이렇게 갔다가 또 눌렀다 또 오늘도 못 갔죠. 네, 언젠가는 또 이렇게 아로 돌리면서 또 가겠죠. 그렇죠. 네, 이 주식도 이 위에 올라올 때까지는 좀 그래요. 올라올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언젠간 이렇게 한번 뚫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뭐 항상 뚫으면 바로 안 가고 눌렀다 또 가고 뭐 이런 식의 가는 게 주식이죠. 그렇죠? 그 주식이 좀 기다려야 돼요. 어쨌든 가면은 현대퓨처넷도 차트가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상승할 무너진 차트가 아니라서 한번 소환해 봤습니다. 현대퓨처넷이었습니다. 네, 상신전자도 일봉상 보면 좀 누군가 주가 관리를 좀 해요. 그래서 수렴이 좀 잘 됐죠, 여기서. 그렇죠? 수렴이 좀 잘 됐죠. 그래서 좀 이렇게 하나 정도나 두 개나 하나도 나올 때가 되긴 됐어요. 근데 이제 이 주식을 또 한번 주봉을 보시면은 많이 하락했던 종목이에요. 그죠? 많이 하락을 했죠. 하락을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이런 구간에서 뚫어줬어야 되는데 계속 밀렸죠. 밀렸는데 좀 하락을 좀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데서 사실은 이런 부분에서 좀 강하게 이걸 메꿔줘야 돼요. 강하게 돌려줘야 된다고요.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이 부분을 좀 돌려줘야지만 이 하락을 한마디로 이렇게 끝내는 거죠. 이런 데서 이렇게 끝낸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데서 흐지부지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흐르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제일 재수없는 경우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일봉상에는 상승을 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구독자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재료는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썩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정말 이 차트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으려면 우선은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뭐 하나하나 이렇게 조정을 좀 준 다음에 뭐 여기서 좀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쌓아 올리면 굉장히 멋있는 주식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구간은 아직 안 나왔으니까 특히 이런 구간 정도 나와줘야지만 안정권이 들겠죠. 상신전자였습니다.
네, 링크제니시스도 오늘 계속 뭐 갈듯 말듯 하고 그랬죠. 근데 링크제니시스도 이제 한번 하려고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과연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쌍바닥, 쓰리바닥을 다지고 계속 상승 중인데, 어쨌든 이제 여기도 이제 이 위로다 보시면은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위에 뚫렸을 때가 이제 제대로 가는 거죠. 제대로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위로 갔을 때가 정말 진 게임이다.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는 여기서 놀 수도 있다. 여기서 노는 거면 또 지금 AI 관련돼서 뭐 현대차도 미국의 뭐 AI 회사랑 해서 뭐 로봇과 연계된 AI 전문 회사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AI 그 회사인 링크제니시스, 뭔가 언젠가는 큰, 지금 조만간 큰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참 아직까지 그거랑 엮이지가 않네요. 그런 거랑. 엮이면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링크제니시스였습니다. 어쨌든 지금 AP 시스템도 크게 한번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링크제니시스도 이제 한번 해야 될 때가 되게 됐어요. 미래 ING도 그동안 계속 조정을 줬죠. 예, 조정을 줬는데 조만간 다시 또 한번 할 때가 됐죠. 이렇게 이렇게 쌍바닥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다시 잡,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언젠가 좀 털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잡은 거예요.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시 이제 이렇게 한번 또 윗꼬리를 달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거 대충 이렇게 끝을 이어보면 이렇게 뭔가 이어서 가죠. 그러니까 가격이 어쨌든 윗꼬리는 계속 달고 있어요. 이렇게 윗꼬리는 보시면 한 개, 두 개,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세 개. 그래서 여기서 또 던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상승 차트로 계속 가고는 있어요. 그렇습니다. 미래아이엔지였습니다. 네, 대성엘텍 같은 경우 이제 주총, 임시 주총도 있죠. 합병에 대한 뭐 그런 거와 또 이제 십며칠 날이죠. 십며칠 날이죠. 16일 제3자 유상대금이 입금이 되고요. 또 9월 2일에는 그 물량이 상장 예정이 돼 있죠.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좀 한번 잘 보죠. 예, 별표 한 두 개 해볼게요. 두 개. 다음 주에 이벤트들이 있는데 과연 그냥 가만히 주가가 움직일까요? 차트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끝내기엔 좀 아쉽지 않나요? 하여튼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 어떤 모습이 나올지, 뭐 이런 모습이 나올지, 그렇다고 또 뭐 이렇게 그냥 쭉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될 확률도 있긴 있겠지만 손절가를 꼭 정하시고 이렇게 됐을 때는 좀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대성엘텍은 어쨌든 합병이 된 다음에 주가가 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 대주주가 그래도 뭔가 좀 삼성 계열의 그런 냉동기 회사인데 좋은 모습이 나온다면 분명히 상승이 될 거고 긍정적이면. 근데 뭐 별 볼 일 없으면 뭐 어쨌든 뭐 하락을 시켜도 한번 상승시켰다가 하락을 시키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을 잘 먹으면 되죠. 어쨌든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이미지스도 오늘 좀 뭐 상승을 했다가 뭐 그냥 흐지부지 좀 어느 정도 상승해서 끝났는데, 어쨌든 이미지스는 상승하면서 뭐 망가졌던 차트를 다시 다 만들어서 일봉도 이러한 뭐야 그 저항선이 없죠. 다시 이렇게 여기서 다 뚫었다가 눌렀다가 다시 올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일봉상에도 저항선이 없어요. 저항선이 없이 이제 다 차트를 만들었죠. 그죠? 그럼 다 주봉을 보죠. 어쨌든 주봉도 다 벗겨놨죠. 주봉도 이러한 저항선이 없이 올려놨죠. 싹 올려놨죠. 아주 멋있게. 그리고 계속 양봉으로 세 개 오다가 음봉 만들었죠. 다음 주에는 어쨌든 양봉으로 주봉상에 뭐 여기가 됐든 뭐 이렇게 올릴 수는 있다. 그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한번 뭐 월봉까지 볼까요? 월봉까지 보면 어쨌든 작업은 다 끝났다. 그죠? 여기도 저항선이 없죠? 저항선이 없죠. 21선이든 뭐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여기까지 갈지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가는 것보다 이제 저는 수렴 쪽을 봐요. 수렴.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들은 해요. 여기 어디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때 갔던 거는 1대1 무상증자라는 그런 뭔가 그런 거에서 올렸다가 빠진 건데, 요번에는 뭐 물론 뭐 회사가 뭐 계속 매출은 올라간다고 해도 이거를 뛰어넘을 만한 그런 재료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기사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가지고 보유를 해야 되겠죠. 하여튼 뭐 수렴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이상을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보수적으로 잘 판단해 보세요. 저는 아직까지는 수렴 쪽인 재료가 뭔지는 몰라요. 어쨌든 큰 계약이 나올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한번 잘 판단해 보죠. 네, 이미지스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PC를 보죠. TPC를 한번 보겠습니다.
TPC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가야 될 때도 못 가고 계속 하락한 거 다시 저점 잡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아로주면서 못 올라가니까 결국 이제 이렇게 라운딩 거리면서 횡보를 시키죠. 횡보를 시키면서 뭔가 재료가 나올 게 있겠죠. 그죠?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3D 바이오 프린터죠. 바이오 프린터에 관련된 뭔가의 공시나 뭐가 나온다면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TPC. TPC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다 이렇게 하나씩 저항선이 이렇게 저항선이 존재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 저항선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주봉을 볼까요? 이미지스하고 다르게 이렇게 저항선이 하나씩 있어요. 그죠? 요것도 다 찍고 계속 떨어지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월봉을 볼까요? 월봉을 보면 월봉 역시도 저항선이 있죠. 저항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주식 같은 경우는 모르겠습니다. 이 월봉을 봤을 때 과연 이제 월봉상에서 이렇게 해서 요번 달에 여기까지 뚫을 수 있을까? 이제 이거를 보는 거죠. 사실은 이제 만약에 요번에 상승한다면 이런 식의 기울기가 보이긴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갈런지 어떨지 모르죠. 하여튼 뭐 그 추세상에는 이제 이런 추세들이 보입니다. 사실 여기서 던지면 엄청 잘 던진 거겠죠. 그죠? 요 가격에. 그렇습니다. 뭐 다 나름대로 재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기다려 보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제 리치 연희님이 입금을 해주셨어요. 저번, 좀 됐는데, 제가 저번 그 수요일 방송에 얘기했어야 되는데, 제가 수요일에 좀 깜빡했어요. 월요일 날인가 아마 입금해 주신 것 같은데, 예, 어쨌든 한 달 반 만에 입금이 들어왔네요. 물론 뭐 커피 한 잔 마실 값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어쨌든 이런 게 뭐 한 달 반만이라도 들어왔다면 저는 참 기쁩니다. 예, 리치현이님 감사합니다. 좀 늦었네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